자, 호의 길이가 십오 파이고 넓이가 구십 파이일 때 반지름의 길이를 구해달라 그랬어요. 그죠? 자, 그럼 호의 길이는 뭐가 돼요? 원둘레에다가 삼백육십 도분의 x도. 그죠? 이게 몇 분의 몇인지를 알아야 되잖아요. 그죠? 네. 이게 원의 몇 분의 몇이냐? 그 얘기죠, 이게. 원의 몇 분의 몇이냐? 뭐 이런 뜻입니다. 그러면 십오 파이는 원둘레 이 파이 곱하기 r 곱하기 삼백육십 도분의 x도. 그쵸? 다음에 부채꼴 넓이는 원넓이 곱하기 삼백육십 도분의 x도. 이것도 마찬가지. 그쵸? 이제 구십 파이인데 요거는 파이 r 제곱 곱하기 삼백육십 도분의 x도다. 요거죠. 그럼 요 두 식을 이제 나눠버리면 여기 사라지죠. 네, 그래서 구십 파이분의 십오 파이는 파이 r 제곱분의 이 파이 r 이렇게. 그러면 오, 삼, 육인가요? 육 하는 거죠? 육, 영, 육. 육이죠? 슉, 슉, 슉. R은 십이가 돼요. 십이 센티미터. 그쵸? 네. 그래서 뭐 아무데나 넣을 거예요. 여기다 넣어도 되고 여기다 넣어도 되고. 그럼 여기다 한번 넣어봅시다. 일식, 이식. 이거 이제 이식 나누기 일식 한 거고, 이제 이식에다가 대입을 해보면 십오 파이에 이십사 파이가 삼백육십 도분의 x도죠. 그러면 삼, 오, 삼, 팔. 따라서 x도는 팔분의 오, 삼백육십 도에 팔분의 오. 이게 사십오 도 곱하기 오에서 오, 사, 이십, 이백이십오 도가 되겠죠. 이백이십오 도. 네.